안녕하세요, 돈하우스의 고인물입니다. 이번에는 우리 부린이가 저보고 찍으라고 해서 <laughs> 제가 찍겠습니다. 네. 우선 여기는 이제 복층입니다. 복층 테라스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쉽게도. 복층에 테라스가 있어야 되는데, 그래야지 이 로망을 꿈꿀 수 있는데, 우선 테라스는 없어서 아쉬운데, 첫 번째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코맥스. 왜 제가 강조를 하냐면 10년 이상 된 옛날 집에는 이 코맥스가 안 들어와 있을 겁니다. 모든 집을 다 확인한 게 아니라 확인할 수는 없지만 보통 보면 이제 10년 미만 된 집들만 이 코맥스 이 기계가 돼 있기 때문에 이 기계 같은 경우에 화질이 괜찮아요. 우선 통과. 우선 이 집의 전체적인 느낌은 답답해요. <laughs> 그죠, 부리님?
네.
좀 많이 답답합니다. 예, 이게 사실 거실입니다. 이게 메인 거실입니다. 그리고 이쪽이 바로 메인 부엌입니다. 요것만 봐도 답답하죠? 예, 꼭 필요한 다용도실. 다용도실은 뭐 작긴 해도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적당하고, 타워 세탁기 딱 두 개 들어가고, 재활용 쓰레기 잠깐 보관하기에 딱 희한하게 여기가 중문인데 중문 안쪽에 화장실이 있는 게 아니라 중문이 들어오기 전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보시면 이게 메인 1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입니다. 뭐 샤워 공간도 안 나오고 사실상 조금 구조는 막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안방인데 당연히 메인 화장실이 저 정도니까 안방은 화장실이 아예 없습니다. 대신 시스템 많이 들어. 프라이버시를 위해서. 오이씨, 이거 살짝 닫히는 게 아니네요. 보통 이렇게 돼야 되는데 고장난 모양입니다. 살짝 닫혀야 되는데 이렇게 원래 이 시스템장이 비싼 거거든요. 수백만 원 하는 거라서 보통 이렇게 딱 밀어도 살짝 이렇게 끝에는 닫혀야지 정상인데 저 부분은 약간 비정상적인 것 같습니다. 1층에는 방이 두 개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작은 방. 너무 작죠? 제가 혼자 누우면 거의 뭐 없을 것 같습니다. 공간이 너무 작고. 근데 여기 1층의 구조에 대해서 풍수적으로 약간 설명해 드리면 이렇게 중문 바깥에 화장실이 있는 게 풍수상으로는 왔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이거 내 집 안에 화장실이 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 화장실이 있는 거라서 옛날 시골집 뒷간, 저 바깥에 나가서 볼일 보는 뒷간하고 가장 흡사한 구조입니다. 실용성으로 봤을 때 이 집이 작고 화장실도 작고 바깥에 있고 이상하고 약간 적응 안 될 수도 있는데 풍수적으로 봤을 때는 화장실 구조가 왔답니다. 그리고 중문 들어오자마자 바로 부엌도 안 보입니다. 그것도 왔답니다. 단지 부엌이 작고 거실과 충분한 이제 공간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실용적인 면에서 조금 약간 약하지만 풍수적으로 봤을 때는 부엌도 어느 정도 떨어져 있고 그러면서도 실내 두면 좀 흉한 그런 물건들은 이렇게 외부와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나 이 다용도실로 다 뺄 수 있고, 거기다 거실은 작지만 충분히 거실 역할을 할 수 있고, 여기 보면 계단이 사실상 어떤 방문과 마주하고 있거나 아니면 거실에 바로 들어오거나 거실로, 그러면 풍수적으로 봤을 때 흉합니다. 근데 사실 집 복층 계단 같은 경우에 풍수적으로 봤을 때 기울기가 너무 가팔라서 안 좋은 거 말고는 위치적으로나 계단 바로 앞에 벽이 있다는 거, 이 부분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문도 서로 마주보는 문이 없습니다. 다 둘러보시면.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풍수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좋다. 풍파보다는 조금 아늑하다. 예, 그런 부분을 생각할 수 있는데, 근데 사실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첫 느낌은 그렇게 아늑하거나 뭐 좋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. 하지만 그냥 풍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고 좋은 편이다. 이 정도면 구조라든지. 그러면 가파른 계단을 타고 한번 복층.
고인물님 발이 몇이죠?
저 60입니다. 65.
65요?
네.
한번 재주시겠어요? 아, 이렇게 반이 남을 정도로.
네.
네.
3분의 1이 남습니다. 65인데. 아우, 너무 가파릅니다, 계단이. 조심하십시오. 네, 여기가 바로 이제 복층입니다. 이거 혹시 올라오니까 1층, 아래층보다 더 약간 조금 더 싸늘하네요. <laughs> 냉기가 조금 더 한데, 우선 천장 높이는 제가 키가 170 조금 넘습니다. 조금 넘는데 한 뼘 한 190까지는 서 있을 수 있는데, 사실 여기만 그렇고 이쪽으로 가면 부딪힙니다. 근데 여기는 공간 어차피 쓸모없는 공간이라 이 정도만 해도 생활은 가능하고, 여기가 거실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방입니다. 천장 같은 경우에 어디까지냐면 170 조금 넘는 제가 여기까지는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여기 뭐 책상이라든지 이쪽에 책상이라든지 그런 거 놓고, 책상이나 침대를 이쪽으로 놓고, 여기서 뭐 옷장이나 이런 거 서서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은 여기서 하고, 실용성은 꽤 있는 방입니다. 이건. 이 복층 같은 경우에는 작긴 하지만 세대를 분리해서 사용 가능합니다. 부모와 자식 세대 이 정도 분리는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밥은 내려가서 같이 먹되 생활은 위에서 따로 할 수 있는. 그리고 화장실도 1층 메인 화장실보다 사실상 샤워 공간도 나오고 이 화장실이 더 넓습니다. 네, 특이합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방. 아, 이 방이 더 낫네요. 저 방 같은 경우에는 창이 이렇게 안 돼 있었어요. 이런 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수성이라든지 창의성을 높여야 되는 시기에 우리 어린 자녀들한테는 이런 방은 굉장히 어린 시절의 추억과 감수성과 창의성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창 구조의 방입니다. 이런 방은 사실 보기 힘들거든요. 이런 데서 지냈다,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감각적, 정서적 부분에서 플러스 될 확률이 높습니다. 좋네요. 마음에 드네요. 높이도 딱 좋고.
근데 보시면은 여기 진짜 아이가 살았던 흔적이 있는 게, 예.
네. 네. 달도 있고 별도 있고, 네. 달도 있고 별도 있고. 좋네요. 집이 좀 작다는 거, 그게 좀 단점이긴 한데, 그걸 뭐 사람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. 창도 크고, 이 복층 쪽의 풍수를 보자면 뭐 딱히 볼 게 없습니다. 너무 작기 때문에.
딱히 볼 건 없지만 어쨌든 나쁜 점은 없습니다. 이 보면 난간도 튼튼한 재질이고 계단도 너무 가팔라고 위험하긴 해요. 근데 튼튼한 재질이기 때문에 흔들림도 없고 세면대도 청소만 하면 깔끔하게 뭐 충분히 쓸만하고, 그리고 화장실도 사실상 1층 메인 화장실보다 여기가 더 낫고, 단점이란 건 이 계단 올라오자마자 바로 화장실, 이럴 경우에 위에 있는 화장실의 안 좋은 기운이 계단을 타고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풍수적으로는 좀 흉하죠. 하지만 각 방도 두 방 다 쓸모가 있어서 여기는 포룸이라고 생각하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집의 기운은 많이 찹니다. 차.
추워서 찬 거 아니에요?
아니면 오늘 따뜻한 날씨인데 이 집에 들어오니까 바깥보다 더 좀 차가운 느낌입니다. 아래층은 그나마 그래도 바깥이랑 비슷한데 위층은 바깥보다 더 차가운 기운이 느껴집니다. 오늘은 1억대에서 복층 테라스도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테라스는 없었습니다. 풍수적으로 봤을 때 구조라든지 모든 면에서 그렇게 부정적인 건 없었고, 최초로 중문 밖에 옛날 집처럼 풍수에서 그나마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화장실이 중문 밖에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. 저도 사실상 이런 집은 세 번째인가? 거의 없습니다. 이런 집이. 그 부분은 좋지만 사실상 계단이 너무 가파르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단지 세대를 분리해도 될 정도로 아래층과 위층이 쓸만했습니다. 실용적이고. 근데 집에 들어왔을 때 기운이 그렇게 썩 따뜻하거나 포근하거나 좋지 않았다는 거, 안락한 느낌이 없었다는 거, 요거 정도 하고, 이제 다른 부분은 영상 우리 보신 시청자분들께서 각자 개인적인 취향에 맞춰갖고 판단 가능하시기 때문에 요 정도만 저는 언급하고 오늘 고인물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돈하우스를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하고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각자의 생각들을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 앞으로 향후 찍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